안녕하세요. 길아저씨와 성경 이야기입니다. 오늘 성경 이야기는 성경의 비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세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에베소서 5장 31절 32절에 있어요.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. 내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. 두 번째 비밀. 이건 마태에 있는 거 천국의 비밀입니다. 천국의 비밀. 천국의 비밀. 그리고 이제 마가에 있는 거는 이제 하나님 나라의 비밀. 근데 이제 마태 천국의 비밀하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은 그 죄사함을 해야 알 수 있다는 겁니다. 죄사함을 해야. 이제 죄사함에 대해서는 그 하는 방법 제가 이제 말씀드렸었는데, 근데 이제 이 죄사함을 안 하고도 할 수 있는 것이 첫 번째 에베소서 그 5장에 있는 겁니다. 이거는 그 젊은 사람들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경험이야. 사람은 다 할 수 있는 경험이에요. 결혼. 그러니까 결혼을 하면은 거기에 이제 비밀이 있다는 거야. 이제 그 비밀이 크다는 겁니다. 그것도. 큰 비밀이 숨어져 있다는 거야. 그러니까 뭔가 이제 이거는 좀 그 비밀을 알고 싶지 않습니까? 비밀이 뭐 사소한 건 아닐 거 아니야. 그죠? 그러니까 이 비밀을 알기 위해서라도 아무래도 좋은 곳을 이렇게 비밀로 이렇게 해놓은 거야. 나쁜 거 같으면 그거 하겠습니까? 털어버리고 없애버리지. 누가 그런 걸 비밀이라고. 좋은 거니까 비밀이지. 그러니까 이 둘이 한 육체가 되랍니다. 그러니까 결혼해야 돼. 결혼하란 얘기야. 그 결혼하는 거는 죄사함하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결혼을 하세요. 그러면 그 비밀을 알 수 있답니다. 저도 결혼해서 자식이 셋인데 그 비밀이, 글쎄 이 비밀을 알게 된 것이 좀 나름대로 다 좀 다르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아무튼 비밀이 있어요. 자, 여러분들도 그 비밀을 알기 위해서 결혼해야 된답니다. 네. 결혼하세요.